안녕하십니까. 연암대학교 채상헌 교수입니다. 민주당 문금주, 조국혁신당 신장식, 진보당 전종덕 세 분의 의원님들께서 주관하시는 이런 뜻깊은 자리에 제가 영상으로나마 함께하게 되어 영광입니다. 청년들의 농촌 정착을 위한 과제는 수없이 많습니다. 저는 오늘 딱 한 가지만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청년농들의 영농 기반 확보입니다. 오늘 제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단순히 젊으니까 지원하자는 차원이 아닙니다. 농업은 다른 산업과 달리 한 번 기반이 무너지면 다시 회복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세대를 이어가기 위한 청년농 육성의 가장 큰 과제 중 하나는 영농 기반 확보입니다. 필리핀을 보십시오. 세계 미장연구소가 있기도 하고 일 년에 쌀을 세 번 수확하는 한때 세계 최대 쌀 생산국 중 하나였습니다. 하지만 산업화, 도시화의 농업, 농촌이 외면당하고 수탈당하면서 농업 기반이 취약해졌죠. 세대 교체와 정책 대응에 실패하면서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은 세계 최대 쌀 수입국이 되어버렸습니다. 쌀이 국민 주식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는 나라에서 정작 자급할 능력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우리 농촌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젊은 세대가 끊기면 한 세대 뒤에 복원하려고 해도 이미 그 기반은 허물어지고 다시 일으키기가 쉽지 않을 것입니다. 농지는 물론이고 농부의 농사기술과 지혜, 농약과 비료와 같은 자재, 교육과 보급, 그리고 지원 정책까지 이 모든 것이 어우러져 하나의 농업 기반을 이룹니다. 그런데 이 기반은 한 번 무너지면 복구가 아니라 상실로 끝나버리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청년들의 농업농촌에 대한 관심은 분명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사 년 정부 통계를 보면 귀농 가구 중 삼십 대 이하의 비중이 십삼 점 일 퍼센트로 역대 최고치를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실은 여전히 녹록치 않습니다. 가장 큰 걸림돌은 역시 영농 기반 마련입니다. 경영 규모에 맞는 농지나 축사, 농기계와 같은 농업 기반을 마련하는 데는 너무나 큰 비용과 한계가 정해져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싱싱하고 좋은 씨앗이라고 하더라도 제대로 된 흙을 만나지 못하면 싹도 틔울 수 없습니다. 반대로 은퇴를 앞둔 고령 농민들의 현실을 보겠습니다. 자식이 농업을 승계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평생 일구어온 땅과 축사, 녹슬고 낡았지만 아직 쓸만한 트랙터, 이런 시설과 농기계는 헐값에 넘기거나 버려야 합니다. 사과농가를 예를 들면 지하수 관정 파야죠. 암거 배수해야죠. 덕 설치해야죠. 묘목 갖다 심어야죠. 이른바 기반을 마련하는데, 땅에다 기반을 마련하는 데에만 평당 오만 원 이상이 듭니다. 사과밭 경영규모 삼천 평 기준으로 일억 오천입니다. 심지어 축사나 창고 같은 것들은 폐기물 처리 비용을 내기까지 해야 하거든요. 결국 밭이라는 껍데기만 남고 어쩌면 국가나 사회도 같이 투자했을 한 농부의 평생은 흔적도 없이 연기처럼 사라져버리게 됩니다. 아깝지 않습니까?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청년들은 기반이 없어서 들어오지 못하고 고령농은 퇴로가 막혀서 떠나지 못하고 마치 물먹은 솜을 끌어안고 점점 짓눌려가는 모습이 됩니다. 결국 농촌은 점점 비어가고 세대는 단절됩니다. 사라지는 세대와 들어서지 못하는 세대, 그 틈새에서 지금 농촌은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이 악순환을 끊는 방법을 서둘러 궁리해야 합니다. 거창한 연구까지도 저는 필요 없다고 생각합니다. 은퇴농에게는 명분과 실리 있는 퇴로를 열어주고 청년농들에게는 안정적인 진입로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너무 당연하죠. 자, 농지은행에서 또는 지역에서 새롭게 재단을 만들어서 은퇴농의 기반을 적정한 값에 매입을 합니다. 그리고 이걸 청년들에게 일정 기간 임대 후 검증을 거친 다음에 매각하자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은퇴농은 정당한 보상을 받고 물러설 수 있고 청년농은 무리한 빚을 지지 않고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은퇴농과 청년농을 잇는 다리가 세대 단절의 강을 건너게 할 겁니다. 그렇다면 청년농들은 어떤 과정을 거쳐야 할까요? 일정한 자격을 갖춘 청년을 선발해서 오 년 동안 해당 영농 기반을 임대해서 경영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이 기간 동안에 세 가지를 평가합니다. 첫째, 기술 능력, 둘째, 경영 능력, 셋째, 이 친구 우리 마을에 들어와도 좋다. 요컨대 마을 친화력, 이 세 가지를 충족한다면 오 년 뒤 그 청년에게 그동안 땅값이 올랐느니 어쩌니 하지 않고 우선적인 매입 기회를 줍니다. 왜냐하면 지역재단에서 농지은행에서 매입을 해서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하지만 오 년이 지나도 큰 돈을 한꺼번에 마련하는 것은 청년들에게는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에만 있는 아파트 거래 방식을 도입해야 한다고 제안합니다. 즉 매입과 동시에 재단에서 담보를 설정하고 삼십 년 장기 상환 조건을 두는 겁니다. 여기서 제안드리는 것은 이자 분담 구조입니다. 현재 청창농 자금 오억을 받으면 이자가 일 점 오 퍼센트니까 받는 첫 해부터 원금 말고 이자만 연간 칠백오십만 원을 내야 합니다. 생활비 이천, 경상운영비 이천 포함하면 오천입니다. 그러자면 첫 해부터 매출 일억은 올려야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 새싹농부들이 따가운 햇살을 견디도록 일정 기간 차광막을 쳐주자는 겁니다. 삼십 년 기간 중에 시작할 때 십 년 동안만이라도 농협이 이자의 일 퍼센트, 지자체가 이자의 일 퍼센트를 분담하자는 겁니다.
농협 입장에서는 조합원 급감이 불을 보듯 뻔한 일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청년농 유입은 곧 농협 존립의 조건입니다. 지자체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국 시군구의 약 사십 퍼센트가량이 소멸 위험 지역으로 분류되어서 앞으로 삼십 년 뒤에 사라질 수 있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자, 농협은 조합원 확보라고 하는 직접적 이익을, 지자체는 인구와 활력 유지라고 하는 공공적 이익을 얻는 만큼 이자만이라도 일정 기간 동안 부담해주는 것은 충분한 정당한 논리라고 봅니다. 최근 귀농인 증가로 조합원 수가 늘어난 듯 보입니다. 실제 통계를 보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삼백 평 남짓의 소규모 농업인에 불과합니다. 농업인이면서 농업인이 아닌 이런 허수에 안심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 사십 대 이하의 경영주 비율이 일 퍼센트가 채 안 되죠. 실질적 경영주 세대가 단절된 상태에서 이 청년농들이 기반을 마련하지 못한다면 농협도 지역농업도 머지않아 존립 기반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숫자는 늘어날 수 있을지 모르죠. 하지만 뿌리 없는 나무는 결코 오래 서 있지 못할 겁니다. 여기에 한 가지를 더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오 년 임대 기간 동안 은퇴농을 멘토로 모시는 겁니다. 일정한 보상을 드리고 단순한 기술만이 아니라 그 땅을 오랫동안 운영해온 농부의 지혜와 노하우를 전수받게 하는 제도입니다. 농업은 씨 뿌리고 물 주는 기술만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토양의 숨결, 미세한 기후의 변화, 그리고 마을과의 관계까지 평생을 그 땅에서 살아온 농부의 경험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따라서 은퇴농을 멘토로 지정하고 그 기간 동안에는 농업인 자격을 유지시켜주자는 겁니다. 구체적으로는 의료보험 혜택을 유지하고 이른바 조합장 선거에도 참여할 수 있게 하고 요컨대 지역 내에서 사회적 지위를 연장해 주자는 겁니다. 농업인 자격을 잃는 순간 복지 혜택과 사회적 인정까지 함께 잃게 되는 것은 참 두려운 일입니다. 많은 고령농들이 끝까지 농부로 남아있으려고 하는 이유가 어쩌면 여기에도 있을지 모릅니다. 사실 이런 제도는 새로운 발상이 아닙니다. 저는 정부 지원을 받아서 육 개월 동안 약 이만 킬로미터 일본 농촌 종단을 해본 적이 있습니다. 일본은 이미 이천십사 년부터 농지 중간관리기구, 이른바 우리의 농지은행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고령농은 땅을 직접 팔지 않고 농지은행에 맡기면 청년농이나 법인이 안정적으로 빌려 쓸 수 있게 한 것입니다.
둘 다 은퇴농 고령농의 농지를 위탁받아서 직접 거래가 아니라 중간관리기구가 개입해서 거래의 안정성과 규모화를 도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우리 농지은행은 어떻습니까? 수수료 장사를 하고 있다, 이런 비판이 거셉니다. 본래 정책적 목적은 어디로 간 건가요? 일본의 경우는 공공사업 성격이 강합니다. 운영 주체는 각 현의 공공기관 또는 농업 관련 법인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정부의 재정 지원을 받습니다. 따라서 직접 수수료 장사보다는 임대료 관리 그리고 농지 집적화에 집중하는 구조입니다. 또한 일부 지자체는 은퇴농을 멘토로 지정해서 단순 기술 전수뿐만이 아니라 마을과의 관계 맺기까지 지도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멘토 활동에 대해서는 일정한 보상이 따릅니다. 그리고 농업인 자격을 일정 기간 유지해주는 혜택도 줍니다. 우리도 이런 해외 사례에서 지혜를 얻어서 우리 실정에 맞도록 제도를 개선해 나가고 만들어가야 합니다. 따라서 이런 은퇴농 멘토 제도는 청년들에게는 안정적으로 뿌리내릴 수 있는 기회가 되고 고령자들에게는 마지막까지 농부로서 존엄을 지킬 수 있는 제도적 다리가 될 것입니다. 은퇴는 떠나는 게 아니라 다음 세대를 세우는 또 다른 농사가 되어야 합니다. 이 제도를 도입하면 많은 변화가 올 겁니다. 농촌의 세대교체는 보다 활발하게 이어질 겁니다. 그리고 소멸되어 없어져가는 영농 기반은 갈고 닦고 조해져서 훨씬 좋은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결국 지역 공동체 전체가 활력을 되찾게 됩니다. 여러분, 세대가 이어질 때 농촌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세대가 이어질 때 농업은 희망이 됩니다. 결론입니다. 청년농은 빚더미의 상징이 아니라 희망의 새싹이어야 합니다. 지금 우리는 단군 이래 처음으로 청년들이 농촌으로 돌아오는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마치 연어가 모촌으로 돌아오듯이 청년들이 스스로의 뿌리를 찾아 돌아오고 있는 그런 거 아닙니까? 이유가 어쨌든 말입니다. 하지만 만약 이 청년들이 제대로 정착하지 못하고 속았다 이런 느낌을 받고 등을 돌린다면 우리는 다시 오천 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분명한 사실 하나는 지금은 반딧불이처럼 꺼질 듯 말 듯 희미해 보이지만 머지않아 이 청년들이 지역농업의 횃불이 될 거다. 이것은 이미 정해진 사실입니다. 지금의 청년들이 미래의 우리에게 우리 땅에서 자란 곡식으로 우리의 배를 채워줄 것입니다. 또한 우리 농촌을 아름답게 가꾸고 보존해서 우리 모두의 가슴을 풍요롭게 지켜줄 겁니다.
배를 채우는 농업과 가슴을 채워주는 농촌 지킴이는 지금의 청년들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단순히 누군가의 생계나 직업의 문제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모두가 우리 모두의 생명 곳간을 지켜내는 일입니다. 한 세대가 물러날 때 다른 세대가 뿌리를 내려야 숲은 계속됩니다. 이상으로 제 발제를 마치겠습니다. 오늘 토론회가 단순한 논의에 그치지 않고 실제적인 정책 변화와 현장에서 절망하고 있는 청년들에게 희망으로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민주당 문금주, 조국혁신당 신장식, 그리고 진보당 전종덕 의원님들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